요즘 여행 갈 때 맥세이프 충전기나 차량용 거치대 많이들 준비하시죠? 특히 이거 자석처럼 딱 붙는 무선 충전기, 바로 맥세이프인데요. 맥세이프 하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요. 아이폰 전용 아니야? 갤럭시에는 안 되는 거 아니야? 정답은 됩니다. 갤럭시도 맥세이프 쓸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맥세이프가 뭔지, 아이폰, 갤럭시가 각각 어떻게 쓰는지, 주의사항과 추천 액세서리까지 완전 A부터 Z까지 알려드릴게요.
맥세이프란 뭔가요?
애플이 이천이십 년 아이폰 십이부터 탑재한 기술로 핵심은 자석입니다. 자석을 통해 충전기, 카드 지갑, 거치대 등 각종 액세서리를 딱 붙여서 쓰는 건데요. 이게 왜 좋냐면, 첫째, 충전 위치가 항상 정확해서 효율이 높아요. 둘째, 선 없이도 고정력이 좋으니 거치대로도 최고입니다. 셋째, 액세서리 확장이 쉬워요. 카드 지갑, 배터리팩, 셀카 홀더까지 전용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 맥세이프 기술 아이폰만 가능한 게 아니라는 사실, 갤럭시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자석 기반 액세서리는 호환만 맞추면 되기 때문이죠. 자, 갤럭시에 맥세이프를 쓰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를 사용하는 방법. 요즘은 갤럭시용 맥세이프 케이스가 많습니다. Z 플립 시리즈, S 시리즈 전용으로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케이스 뒷면에 자석 링이 들어있어요. 이걸로 그냥 아이폰처럼 착 붙이면 됩니다. 두 번째는 자석 링 어댑터를 따로 부착하는 방법. 기존 케이스에 링 어댑터만 붙여주면 끝! 케이스 그대로 유지할 수 있죠. 단, 링 부착 위치는 무선 충전 위치와 정확히 맞춰야 해요. 어긋나면 충전이 안 되거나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사용자 기준 맥세이프 자석 케이스를 쓰면 차량용 거치대부터 무선 충전 패드, 보조 배터리 다 사용 가능합니다. 삼성의 무선 충전 기술 자체는 맥세이프와 유사해요. 여기서 꿀팁 드리면 갤럭시는 충전 위치 표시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충전 위치를 테스트해서 스티커나 네일로 표시하면 좋아요. 모든 맥세이프 액세서리 위치 잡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도 있어요. 나는 충전 말고도 액세서리 기능이 더 궁금하다. 그럼 맥세이프 추천 액세서리 몇 가지 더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자석으로 착 붙는 카드 지갑. 아이폰은 물론 갤럭시도 쓸 수 있어요. 단, 실물 카드가 자석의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신용카드보단 교통카드 정도만 쓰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 맥세이프 전용 무선 보조 배터리는 휴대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갤럭시에도 붙이고 바로 충전 가능하고요. 고속 충전은 되지 않는 제품도 많으니 스펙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차량용 거치대. 이런 건 거의 필수입니다.
운전 중에도 smartphone이 흔들리지 않고 무선 충전까지 동시에 가능하죠. 갤럭시 맥세이프 케이스만 있다면 바로 연결됩니다. 그 외에도 맥세이프 충전 패드, 맥세이프 스탠드, 셀카용 거치링 등 다양한 액세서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도 있어요. 첫째는 자석 강도 체크. 일부 저가 제품은 고정력이 약해서 휴대폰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둘째, 무선 위치 정렬. 갤럭시는 자석이 없으니 충전 패드와의 정렬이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 신용카드와 자석의 간섭이 있을 수 있으니 자석 지갑에 실물카드를 넣을 때는 꼭 확인하세요. 갤럭시 유저분들 꼭 한 번만 써보세요. 진짜 삶의 질이 바뀝니다. 스토어팡 많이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스토어팡에서 현재 이벤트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천기덕이었습니다.